일본 최대 갑부로 알려진 손정의 씨에 대한 기사를 읽어보니까 그분은 인생을 십 년 단위로 설계했다고 했습니다. 이십 대에 깃발을 세우고 삼십 대에 군자금을 모으고 사십 대에는 승부를 걸어서 오십 대에 완성한다. 정말 멋진 설계지요. 그런데 그 다음에는 어떤 계획이 있는지를 물어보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인생은 오십 대에 끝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의 수명은 점점 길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여성의 평균 수명이 팔십을 넘었지요. 남자도 그 뒤를 바짝 쫓고 있습니다. 당연히 앞으로는 평균 수명이 더 길어지게 될 것입니다. 오죽하면 재수가 없으면 백 살까지도 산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모세가 몇 살까지 살았지요? 백이십 세까지 살았는데 모세가 부럽지 않은 시대가 올 것입니다. 이것은 분명히 좋은 일입니다. 사람이 오래 사는 것, 건강하게 사는 것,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그러나 기대하지 않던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왜냐하면 인생의 설계를 새롭게 해야 될 필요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옛날에는 오십, 육십이 되면 이제 슬슬 정리할 단계라고 생각을 했을지 모르지만 앞으로 우리가 백 살까지 살게 된다면 지금까지 살아온 만큼 앞으로 더 살게 된다는 얘기인데 새로운 인생 설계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어느 보험회사의 티비 광고를 보니까 부부가 자식의 결혼식이 끝나자마자 무섭게 주차장으로 달려나가서 스포츠카를 타고 새로운 인생을 시작한다, 뭐 이런 광고가 있던데 여러분 보셨습니까? 원체 티비를 안 보시는 분들이라서. 그런데 그 광고 내용이 아직은 우리 눈에 어색하게 보이는 것이 사실입니다. 어색하게 보이는 이유는 그만큼 우리의 생각이 현실을 따라가지 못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 광고는 낭만적인 면을 강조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자식 키우느라고 인생을 엔조이하지 못했는데 이제는 과거에 즐기지 못한 것을 즐겨보자, 이런 내용을 부각시킨 광고라고 생각이 됩니다마는 우리는 한 걸음 더 나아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저 여생을 즐기는 것뿐만이 아니고 건설적이고 창의적인 일을 왜 꿈꾸지 못하느냐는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사라의 경우가 그렇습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새로운 비전은 두 가지인데, 첫째는 기업에 대한 것입니다. 기업이란 말은 하나님이 물려주시는 유업이라는 뜻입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중요한 주제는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기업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기업이 때로는 눈에 보이는 것이고 때로는 눈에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기업은 가나안 땅이었습니다. 다윗의 기업은 임금의 자리였습니다. 신약시대 그리스도인의 기업은 천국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하나님이 주시는 기업이 있는데 그것은 눈에 보이는 것과 안 보이는 것을 포함합니다. 물질적인 것과 영적인 것을 포함합니다. 아브라함의 경우에는 가나안 땅이 하나님이 주시는 기업이었습니다. 그 이전까지는 아브라함과 사라가 무엇을 바라고 무엇을 꿈꾸고 어떤 식으로 살았는지 알 수 없지요. 성경이 침묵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나 남들은 은퇴를 꿈꾸는 칠십오 세라는 나이에 아브라함은 하나님에게 새로운 비전을 부여받았는데 그것은 첫째는 기업에 대한 것이고 둘째는 후손에 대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시기를 하늘의 별처럼 많은 자식을 너에게 주리라 약속하셨습니다. 기업에 대한 약속, 후손에 대한 약속을 남들은 은퇴를 꿈꾸는 나이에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주신 것입니다. 이 시점까지 그들이 뭘 하면서 살았는지 알 수 없지만 이제부터 이들의 삶은 많은 수고가 따를 것이고 또 믿음을 지켜야 되고 또 애쓰고 그리고 많은 열매를 거두는 날들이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아브라함과 사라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고 성경에 등장하는 많은 믿음의 사람의 경우가 그렇습니다. 욥의 경우를 살펴보면 욥, 욥은 고난받는 의의 종의 전형적인 예입니다. 고난받은 의의 종. 그런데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되는 것은 욥기의 맨 마지막 장을 보면 욥의 인생의 후반기에 고난이 끝난 다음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그들의 과거에 잃어버렸던 것에 곱절을 주셨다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소유도 곱절, 자녀도 곱절을 주셨습니다. 이것이 시사하는 것은 여러분, 사람이 나이가 먹어서도 얼마든지 건설적이고 생산적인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욥기의 요점이 그것은 아니지만 그러나 거기에 암시하고 있는 것이 그것이라는 것입니다. 인생의 후반부에 얼마든지 사람은 생산적이고 건설적이고 창의적인 인생을 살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 증거로 하나님이 욥에게 주신 것이 잃어버린 재물의 곱절 플러스 이제 자식도 이전에 잃은 자식이 있었는데 그만큼의 자식을 또 낳게 하시고 또 욥의 딸들이 미모가 뛰어났다라고 하는데 의인의 자손은 생기기도 잘 생깁니다. 뭐 그것이 성경적이 여러분이 믿거나 말거나 의인의 자식은 생긴 것도 잘 생기고 믿음도 좋고 심성도 좋고 하나님의 복을 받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복을 받아서 하나님을 잘 섬긴다는 것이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것을 가장 좋은 축복이라고 믿어야 됩니다. 예, 요한 삼서에 있는 말씀대로 영혼이 잘됨과 같이 영혼이 잘 되는 것이 먼저, 영혼이 잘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영혼이 잘 되면 나머지는 당연히 잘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의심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영혼이 잘 되면 나머지도 잘 될 줄로 믿으셔야 됩니다. 이것이 사람에 따라서 이를 수도 있고 늦을 수도, 늦을 수도 있습니다. 사람마다 스케줄은 다릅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계절이 다릅니다. 시즌이 달라요. 시즌이 다릅니다. 봄에 유행하는 과일, 여름에 나는 과일, 가을에 나는 과일, 그리고 요즘에는 겨울에도 비닐하우스 때문에 과일이 납니다. 이처럼 계절마다 나는 과일이 다른 것처럼 사람도 피는 계절이 다릅니다.
그 사람이 성숙하고 열매 맺는 계절이 사람마다 달라요. 어떤 사람은 일찍 시작합니다. 모차르트처럼. 모차르트는 뭐 몇 살 때 심포니 교향곡을 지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모차르트는 굉장히 일찍 시작한 경우입니다마는, 그러나 세상에는 모차르트처럼 훌륭한 음악가이지만 늦게 시작한 사람도 있습니다. 사람마다 스케줄이 다 똑같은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남의 스케줄을 보고 긴장하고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고 내가 복을 받으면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는 것처럼 나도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을 것이다 라는 것을 믿어야 됩니다. 공부할 때는 공부에 합당한 열매, 일, 돈, 자녀, 뭐 모든 면에 있어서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으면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내 지금 이 시절이 어떤 시절이냐라는 것을 분별하기만 하면 됩니다. 지금은 인내해야 될 시절, 심어야 될 시절, 배워야 될 시절, 또 공부해야 될 시절, 또 땅을 일구어야 될 시절, 아니면 지금은 빨리 거둬야 될 시절, 또 뭐 이런 식으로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결코 부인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브라함과 사라에 대해서 읽을 때 그들이 늙었다는 사실을 강조하려고 했습니다. 예, 오늘 본문을 보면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 나이가 칠십오 세였다라고 했는데, 우리는 아브라함이 나이가 많고 늙었다라는 사실을 강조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이 몇 살까지 살았는데요? 백칠십오 세까지 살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칠십오 세에 하란을 떠났다는 것은 아직 젊은 나이입니다. 그의 인생 전체를 놓고 봤을 때는 아직 중반도 통과하지 않았을 때의 얘기예요. 사라는 몇 살까지 살았는지 아십니까? 백이십칠 세까지 살았어요. 그러니까 사라도 오래 살았지만 남편만큼 오래 살지는 않았습니다. 예, 남편 밑에서 치닥거리 하는 게 힘들어서 일찍 세상을 떠난 것 같은데, 그러나 사라도 백이십칠 세까지 살았는데 육십오 세에 하란을 떠났다는 것은 인생의 중년기를 말하는 것입니다. 인생의 중년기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새로운 인생의 방향을 보여주셨고 그들은 그것을 쫓아갔다는 것을 말합니다. 옛날에는 아, 그들이 나이가 많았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우리도 장차 평균 수명이 길어지게 되면 아브라함과 사라의 이야기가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의 현실은 모순을 보여주고 있는데 한편으로는 젊음을 동경하고 젊어지려고 애를 씁니다. 젊게 보이려고 애를 씁니다. 젊은 것이 아름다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모순은 평균 수명이 길어지고 있다는 사실이고 노년층이 더 많아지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배워야 되는 것은 사람이 신체적으로는 젊지 않더라도 행복하게 살고 또 건설적으로 살고 생산적으로 살 수 있다는 사실, 또 사람이 젊어야만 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모세는 나이 팔십이었을 때 선지자의 삶을 시작했습니다. 나이 팔십, 왜 그때까지 기다렸느냐? 모세가 기다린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기다리신 것입니다. 모세가 자기의 뜻대로 했다면 더 젊은 나이에 선지자의 삶을 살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은 다른 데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좋은 시절 다 보낸 다음에 모세 나이 팔십이 되었을 때 하나님이 판단하시기를 이제 내가 준비가 되었다. 이제가 적절한 시간이다. 이처럼 하나님의 때와 사람의 때는 다릅니다. 사람의 때라는 것은 없어요. 사람이 생각하는 때가 있을 뿐이죠. 사람이 요구하는 때가 있을 뿐이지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때입니다. 하나님의 때, the God's timing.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시간, 그것이 중요한 것인데 모세의 경우에는 하나님의 시간은 모세가 생각한 것보다 늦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적절한 시간이었습니다.